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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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오리 티비.
저는 댕오리입니다.
저는 조블리
저는 로비입니다.
자, 오늘, 자, 고양이 탐정 삼 탄을 찍으려 했는데 이 탄까지 해버리고 말았네요.
입니다.
이유를 말해볼까요?
어, 저희가 고양이한테 해키고 여기서 봐보시면 손도 다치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그래가지고요 저희들이 좀 걱정이 돼서 어,
이거 타투예요. 어, 이만큼만 찍을까 합니다. 제가 지금 상처 조금 크게 다쳐가지고
네, 병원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
병원 안 가도 된대.
아, 네. 저희, 저희가 제가 지금 한 주운 돌멩이에요.
자, 그럼
어머, 주운 돌멩이들.
그래, 그래가지고 지금 어쩔 수 없, 없을 수 없이 파자마, 파자마만 찍는 걸로 하려고 할, 할까 싶습니다.
어, 저희가 좀 이따가 파자마 할 때도 찍을 거예요.
그럼 같이 가볼까요?
음,
오!
파자마 지금 안 찍는답니다.
고고!
자, 그러면 이따가 봐요. 파자마 파티 완성할 때.
자, 지금 여기 고양이.